뭔가 잊어버린 듯 자꾸 불안한 마음만 생기고 하루 지나고 지나도 허전한 마음뿐이야. 언제부터인가 널 보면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난 한마디 못하고 그냥 그냥 우물거렸어. 나에게 조금만 남들 같은 용기가 있다면 내 마음을 줄 텐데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좋아해. 비밀이긴 하지만 언젠가 전하고 싶어. 널 보는 너의 눈빛이 따스해질 때 말해줄게.
오늘 날씨 참 좋죠?
예, 안녕하셨어요.
오즈야, 루다랑 바바가 안 보여.
밤에 자기네 별로 돌아간 거 아닐까?
돌아가지 못하니까 여기 있게 해달라고 한 건데?
알았어. 내가 나가서 찾아볼게. 어? 문 닫아!
빨리 안 일어날 거야?
야, 옷 좀 갈아입자.
으. 누가 뭐래?
자,
으짜짜짜.
루다! 어디 있니?
바바!
루다!
바바! 도대체 얘네가 어딜 간 거야?
암튼 골치 아픈 녀석이라니까. 어?
어? 으아, 바바!
내려와, 바바!
거긴 위험해! 아, 둘 다 일찍 일어났네.
일찍이고 뭐고 가네. 얼른 내려와!
이제 다 왔어요, 영감.
어, 동네 분들인가 봐.
그래, 그래.
하필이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네가 저분들 시선을 끌고 있어.
힘들어.
뭐? 나더러 뭘 어떡하라고?
춤이라도 추란 말이야.
그럼 어떤 춤을 출까? 가 아니라 갑자기 무슨 춤이야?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라.
으아, 이제 어떡하지?
자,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앞이 확 트인 데서 아침 체조를 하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
그래, 하이나도 해볼까?
하나, 둘, 넷, 왜?
봐봐, 빨리 내려오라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어.
그럼 천천히 둘러보시고 안녕히 가세요.
잠이 싹 달아났다.
응.
근데 너 지붕에 올라가서 뭘 한 거냐?
위에 안테나가 있길래 혹시나 하고 그걸로 오토 행성을 향해 통신 테스트를 백스물다섯 번이나 해봤는데 역시 아무 반응도 없었어.
그랬구나.
여기엔 사람들이 많이 오는 편은 아니지만 가끔 할머니랑 할아버지들이 산책하러 오시곤 하니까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아.
응, 앞으로는 조심할게. 아침부터 놀라게 해서 미안하다. 으아! 루다! 우리 루다가 어디 갔지?
뭐, 루다?
어, 방에서 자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정말 유능한 베이비시터 맞아?
어?
어, 이게 뭐야?
루다가 안 지시지 뭐.
무슨 소리지?
루다 기저귀 소리야. 갈 때 됐단 신호.
저기 있다!
루다! 자, 가서 기저귀 갈자.
우주야!
귤 선생님 목소리다.
그게 누군데?
어, 우주야, 좀 나와봐.
귤 선생님이 누구야?
나중에 설명해줄게.
뭐, 음,
봐봐, 넌 루다 데리고 숨어. 자, 복도에 떠 있는 것들.
어, 음.
이게 왜 이렇게?
빠졌다.
어이? 자,
자, 빨리 빨리 해. 알았지? 내가 나오라고 할 때까진 절대 여기서 나오면 안 돼.
그래. 우주야.
어, 응?
아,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기 전 우주 친척인 강예나라고 해요. 당분간 여기서 같이 살게 됐어요.
친척? 아, 내 이름은 황보귤. 직업은 만화가.
만화가요?
예, 뭐 좀 좋은 소재 없니?
없어요. 저기, 아버지 지금 안 계시는데요.
응, 알고 있어. 근데 안에서 뭐 하고 있었니? 보여주라.
아, 아,
어? 다?
다.
음.
요즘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놀이에요. 애기 흉내내기요.
네, 저 여기는 아직 청소를 못했는데 본당으로 가요.
그러니까 청소하고 빨래는 우주랑 예나 둘이서 교대로 한다고?
그렇죠. <laughs> 둘이 번갈아서.
그렇게 하는 게 편하거든요.
네, 아무 문제 없어요.
아, 그래? 둘이 사이좋게 잘 살고 있구나.
둘이 사이좋게.
응? 응? 어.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조심해야 돼. 바바하고 루다가 있는 거 숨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괜히 우리 둘이란 걸 자꾸만 강조하다가 아저씨가 안 계신 건 눈치채면 안 되잖아.
아, 그렇지.
미안해서 어째? 다 아는데. 네?
네?
실은 너희 아버지 인도 가시던 날 길에서 우연히 만났어. 나 지금 인도에 가는 길이야. 우리 애들 잘 부탁해요. 아, 인도, 인도. 이러셨어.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하시지.
그럼 너희가 진짜 어떻게 사는지 알 수 없잖아.
그러세요?
저기, 알고 계신 건 그것뿐이죠? 그렇죠?
어? 그거 말고 또 있어?
없어요.
아니요.
좋다 말았네. 싱겁긴. 네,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바로 달려올게. 알았지?
아, 고맙습니다.
그럼 또 올게.
안녕히 가세요. 어...
어, 신발, 아, 신발 바꿔 신고 갔어.
어?
귤 선생님!
가서 부를까?
알아차리면 돌아오겠지 뭐. 원래 꼭 하나씩은 두고 가고 그래.
음.
아, 그건 그렇고 치운 보람도 없이.
손님 가셨어?
아, 귤 선생님이다. 네, 지금 나가요. 전 신발 두고 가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으아! 우주하고 예나가 정말 한 집에서 산다고 생각하니까 좀 이상하다.
방금 문 안 열렸었니? 몰라.
어, 어떡하지? 비상, 비상!
뭐야, 누가 왔는데?
우리 반 여자애들 다섯 명.
왜 와?
몰라.
어, 어, 저기, 일단 쟤네가 들어오지 못하게 그 사이에 내가 집안을 어떻게 해볼 테니까.
들어오지 못하게 어떡해.
아, 몰라, 네 친구들이잖아.
방금 안에서 애기 소리 들렸지?
응.
예나 개인 목소리도 참 귀여운 것 같아. 그렇지?
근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응. 미안해. 집이 좀 지저분해서.
미안, 예나야. 우리가 연락도 없이 와서 좀 놀랐지.
응. 아, 응.
괜찮아, 잘 왔어.
다행이다. 실은 애들이랑 너 전학 온 거 축하 파티 해주려고 내가 같이 오자고 했어.
<laughs> 와, 고마워.
예나야, 집엔 너 혼자 있니?
아, 아니, 아저씨는 잠깐 어디 가셨고 우준 지금 안에 있어.
우주가 집에 있어?
나더러 얘네를 어떻게 막으란 거야. 또 맨손 체조라도 해.
미안하지만 루다하고 넌 여기 있어.
어? 근데 친구들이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예나 방 좀 치워야 하지 않을까?
어, 저, 아무튼 너희가 눈에 띄면 일이 복잡해지니까 무조건 조심하라고.
알았으니까 걱정 마.
그래, 날씨도 좋은데 갑갑하게 안에 들어가지 말고 산책하자. 내가 잘 안내해줄게.
나 이 절 많이 와봐서 잘 알아.
그럼 동네절인데.
맞아. 나도 엄마랑 와봤어.
들었지? 그럼 이만.
아, 그래도 모처럼 온 건데 다 같이 종도 쳐보고 그럼 재밌지 않을까? 종을 쳐?
어, 난 별론데.
어?
재밌겠다!
어?
어릴 때부터 절에서 종 치는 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나도. 그럼 따라와. 종 치는 거 무지무지 재미있어.
와, 나도 해보고 싶다.
어? 뭐야? 누가 마음대로 종을...
아, 너무 재밌어.
내 차례야.
아, 한 번만.
나 치고 그 다음에 또 치면 되잖아.
알았어.
어, 어, 크리스, 넌 종 안 쳐?
난 됐어. 그것보다 저기
어? 뭔데?
우준의 아버님 말이야. 절에 안 계실 때가 많은가 봐.
아, 아니, 원래는 이런 일이 전혀 없으셨는데 갑자기 일이 생기셔서 좀 늦으신다고.
그럼 오늘은 집에 너하고 우주 둘밖에 없는 거야?
루다하고 바바 얘긴 절대 말하면 안 되겠지? 당연하지. 여기 우주하고 나 말고 누가 또 있겠니? 집엔 우리 둘뿐이야.
그렇구나. 단 둘뿐.
야!
어?
남의 절에 와서 함부로 종을 치는 게 누구야?
<laughs> 우주야.
아, 우주구나.
종을 아무 때나 치냐?
이 방법밖엔 없었단 말이야. 그건 그렇고 루다는?
일단 둘 다 루다방에 집어넣어놨어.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크리스틴 앞에서 나한테 달라붙지 마.
뭐?
얘들아, 내려와.
우리 뭐 마시자.
어, 그럼 난 이만. 그,
예나 전학 온 거 환영하는 뜻에서 모인 건데 기왕이면 너도 같이 있는 게 좋지 않니? 아님 무슨 바쁜 일이라도.
아유, 없어.
내가 우주집에 들어가 보게 되다니. 글쎄 말이야, 꿈만 같아. 우리가 사온 케이크 예나 줬거든? 우주야, 너 많이 먹어. 아니, 다 먹어. 분명히 내 환영 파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예나, 빨리!
너희들이 온다는 걸 미리 알았으면 방을 좀 치워놨을 텐데. 그리고 가구가 별로 없어서.
우와, 굉장하다!
예나, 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와, 여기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이게 뭐야?
아까 바바가 네 방 자기가 치우겠다고 했거든.
이게 치운 거야?
이것도 네가 고른 거니? 예나야, 이거 안 물지? 이건 뭐니?
바바 너. 내가 뭐 마실 것 좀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
어, 예나야.
우주야, 예나 보기보단 취향이 좀 독특한 것 같지? 나 왠지 이게 마음에 들어. 참, 그건 그렇고 너희 식사라든가 청소, 빨래 같은 건 주로 누가 하니?
뭐? 아, 나랑 예나가 교대로. 아, 아 물론 아버지도 하시고.
그래, 예나랑 교대로. 예나와 함께 청소를 하기도 하고, 예나와 함께 정답게 빨래를 걷기도 하고, 그리고 그리고 호주야, 이거 좀 먹어봐. 아이, 호주 양말 냄새나.
<laughs> 아, 저, 절대 안 그래.
그래, 아니지.
<laughs> 무서워.
루다, 사진 갖고 그러면 안 돼. 어? 우주 옆에 있는 사람은 아마 아버지겠지? 지구인들의 얼굴은 참 다양하게 생겼구나.
바바.
어? 친구들 벌써 갔어?
바바, 내 방을 어떻게 해놓은 거니?
아, 그거 말이야. 단추를 누르면 실물 크기로 커지는 루다의 소꿉놀이 세트를 이용한 거야.
어?
보여줄까?
우와, 어?
처음엔 방이 너무 지저분하길래 그냥 치워주기만 하려다 치우는 김에 좀 꾸며봤어.
정말 고맙구나.
고맙긴 뭐.
어쨌든 이 텔레비전 당장 치우고 나중에 내 방도 깨끗이 치워놔.
어?
야, 날 인질로 만들어 놓고 여기서 뭐하냐?
어, 깜빡했다.
걔들 나한텐 관심도 없는데 뭐 어때? 너만 있으면 되지.
뭐?
그리고 너도 크리스를
아, 저, 잠깐만. 너 이상한 오해를 하는 것 같은데.
걔 앞에선 달라붙지 말라며?
아니, 그건 단지... 아, 지금 우리가 이런 얘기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그렇지 참.
봐봐, 잘 부탁해.
저기 실은. 아. 자, 루다 사탕이다. 큰일 났다. 우유는 다 떨어지고. 저게 마지막 기적인데. 경보기는 계속 삑삑거리고 유능한 베이비시터한테 이런 일이 생기다니. 안 그래도 더부살이하는 주제에 기저귀 같은 것까지 일일이 우주하고 예나한테 신세를 질 순 없는 거 아니야. 그래, 차라리 잘 됐어. 이 기회에 아예 오줌 가리는 연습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유식에도 도전하는 거야. 일단 부엌으로 가보자.
걱정했어. 손님들만 놔두고 집주인이 둘 다 사라져버리는 게 어딨니? 미안해. 홍차에 넣을 밀크가 다 떨어졌길래 우주더러 사다 달랬거든.
야, 홍차나 가져가.
아, 그래. 저기 홍차 마실 사람?
둘이 그러고 있으니까 꼭 신혼부부 같아 보인다.
어머, 얘 말을 해도 괜히 사람 놀리지 말고 케이크나 먹어. 차도 마시고. 아, 우리 나가서 종 한 번 더 칠까? 아, 맞아. 크리스는 아까 종 한 번도 안 친 것 같던데. 그치 않니? 조용한 것도 괜찮다.
어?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니?
아니.
아니, 분명히 들렸어. 그치? 응. 안에 아무도 없다고 하지 않았어?
아, 아, 아버지인가?
어머, 그럼 가서 인사드려야지.
아, 자, 잠깐만, 크리스틴.
어?
아? 와.
저게 뭐야? 공중에 떠 있어. 저기, 그게, 저기.
어, 끝났다.
아, 요즘 유행하고 있는 로봇형 애완동물이야.
로봇?
얼마 전에 나사에서 개발한 비행 로봇 시제품인데 엄마가 모니터 좀 해달라고 하셔서. 봐봐. 어때, 귀엽지?
그, 애기도 로봇이니?
얘는, 얜 내 동생 루다야. 와! 정말 그 갓난애기가 네 동생이야? 너무 귀엽다. 안아봐도 돼?
역시 여잔 무서워. 어?
우주야, 너 뭐하니?
아, 난 이것만 보면 이상하게 매달리고 싶은 거 있지.
루다, 너도 해보고 싶어?
그,
루다!
<laughs> 얘, 얘, 예나 침대는 내 거보다 넓어서 장난치기가 좋더라고.
우주 학교에선 말도 없고 점잖은데 집에선 웃기도 잘하고 재밌다.
우와.
그럼 잘 있어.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해.
아니야. 환영 파티 고마워. 그럼 내일 보자, 크리스.
루다도 누나 말 잘 듣고 있어. 마마, 빠빠.
얘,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루다, 난 네 누나야.
마마, 빠빠는 지금 미국에 계시잖니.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처음부터 수상했다고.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사이가 좋았던 두 사람은 언제부턴가 서로를 의식하기 시작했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쯤 예나가 고백을 하자 같은 감정을 갖고 있던 우주도 이에 응해 두 사람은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한 거지. 부모님들도 사돈의 팔촌보다도 더 먼 친척인데 무슨 상관입니까? 자기네만 좋다면 그냥 결혼시키십시다. 이래서 둘은 비밀 결혼을 했고 이젠 아예 같이 살기 위해 예나가 이리로 전학와서
결국 이 집은 사랑의 보금자리였던 거야!
그건 오해야.
예나야, 우주야, 너희 친구냐?
어, 아버지.
아저씨가 어떻게...
아니, 무슨 일이냐?
루다가 저희 보고 마마 빠빠라고 하는 바람에 친구가 약간 오해를 해서요.
<laughs> 루다도 원래 개나 고양이한테도 마마 빠빠란다.
그럼, 그럼.
개나 고양이한테도?
응.
정말 부끄러워. 미안해, 예나야.
아, 그럼 우리도 가볼게. 내일 보자. 크리스!
어, 갔다.
아, 갔다. 그건 그렇고 아저씨, 대체 언제...
응? <laughs>
가만, 그럼?
봐봐.
자, 방에서 우연히 아버님 사진을 봤거든. 그래서 한번 변신해봤어.
잘했어, 바바.
고마워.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다.
근데 크리스 정말 무섭더라.
걔 지난 발렌타인데이 때는
우주한테 초콜릿을 줘야 되는데 만약 이대로 기회를 놓쳤다가 다른 애들 전부 하고 우주가 사귀기라도 하면.
나중에 자기가 원상복귀 시켜놓긴 했지만 너하고는 한 집에서 살고 있으니까 괜히 당하기 전에 조심하는 게 좋잖아.
그럼 내가 걱정돼서 한 집에서 살고 있으니까? 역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이런 생활 좀 이상해 보이겠지? 아무래도. 어머, 내가 왜 저런 애를 의식하는 거야?
이번엔 또 누구야?
어쩐지 무서우니까 둘이 같이 나가자. 누구세요?
주문하신 종이 기저귀하고 분유입니다.
네?
여기에 받았다는 목소리를 남겨주십시오.
기저귀하고 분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왔구나. 다행이다. 내가 아침에 통신 판매에 주문해놨거든. 아, 가차온 행성에서 만든 분유하고 기저귀. 이제 당분간은 안심이다.
어...
우와, 굉장하다.
바바의 육아일기 오토기 삼사공팔 디에 십일. 통신 테스트 성공. 우리 오토별이 아니라 가차온 별이긴 했지만 하루 만에 상품 도착. 이제 곧 오토별에서도 우리를 데리러 와주겠지? 오늘은 손님이 많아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만 예나 친구들이 루다를 귀여워해줘서 루다도 무척 즐거워했다.
쉬는 날엔 집안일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 그렇다고 맨날 바바한테만 전부 떠맡길 수도 없고. 우주 얜 말론 자기도 하겠다고 해놓고 또 어디로 샌 거야? 난 오늘 솜이랑 해수랑 놀러 가기로 해서 루다 볼 시간 없단 말이야. <laughs> 어, 내 목걸이 어디 간 거야? 다음 이야기, 루다의 여자친구 기대해주세요.
혼자라는 게 내게 어울려. 나 그렇게 마음 닫고 있는데 우연인지 운명인지 모를 너와 나의 만남이 문득 찾아온 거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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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meets girl 내게 다가와. 넌 나의 모든 것을 바꿔버렸어. 저 하늘의 새들도 날 보고 이런 내 마음을 눈치챘을지도 몰라. Boy meets girl 내게 다가와. 넌 나를 돌아보는 거울이 되어 내 못난도 눈물도 모두 다 비추어 주었어. 나 피하려고 했던 내 마음속의 모든 것을 깨닫게. Boy meets girl 내게 다가와. 같은 시간 속에 있는 너를 느끼며 무관심한 표정과 눈길에 내 마음을 담고서 너 몰래 좋아하는 나를 전하네.